안녕하세요. 오늘은 당신이 보내주신 아주 흥미로운 자료죠. 조지 워싱턴 대학교 Jaehwa 부교수님의 강의 노트, 시험에서 학습으로, 학습으로서의 평가, 에이에이엘, 그러니까 에이아이와 함께 교육을 어떻게 재편하고 있는가. 어, 이걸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이 노트를 보니까요. 교육에서 평가라는 것의 역할이 음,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시험 보고 점수 딱 매기고 끝, 이게 아니라 평가 자체가 당신의 학습을 돕는 뭐랄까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인공지능, 특히 그 생성형 에이아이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 그게 이번 이야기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랫동안 평가는 주로 학습의 결과, 그러니까 얼마나 알고 있나, 이걸 확인하는 수단이었죠. 뭐 성적표처럼요. 이걸 이제 학습의 평가, 에이오엘이라고 부르는데요.
네.
에이오엘. 아, 근데 이런 방식은 아시다시피 과정보다는 결과에만 너무 치중하게 만들고 어떨 땐 시험만을 위한 공부, 벼락치기 같은 거요.
맞아요. 저도 막 시험 끝나면 배운 거 거의 다 잊어버리고 그랬거든요.
그렇죠. 그런 부작용도 있고 또 불필요한 경쟁을 부추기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이런 한계를 넘어서려는 새로운 접근법이 중요해진 거군요. 그 노트에 나오는 학습을 위한 평가, 에이에프엘, 하고 특히 학습으로서의 평가, 에이에이엘, 이런 개념들이요.
정확합니다. 에이에프엘은 선생님이 당신의 학습 과정을 이렇게 지켜보면서 음, 어떻게 하면 더 잘 배울 수 있을까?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피드백을 주고 또 수업 방식을 조절하고 예, 약간 이런 방식에 가깝다면요.
네, 선생님 중심이군요.
그렇죠. 그런데 에이에이엘, 에이에이엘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평가의 주체를 당신, 바로 학습자에게 넘겨주는 거예요.
어, 평가의 주체를 학습자에게 넘긴다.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죠? 보통 평가는 선생님이 하는 걸로 생각하잖아요.
아, 네. 좋은 질문인데요. 에이에이엘에서 평가는 더 이상 당신에게 그냥 주어지는 어떤 것이 아니고요. 당신이 더 효과적으로 배우기 위해서 스스로 활용하는 도구가 되는 겁니다.
도구요?
네. 예를 들면 스스로 학습 목표를 세우고 어, 내가 이걸 진짜 제대로 이해하고 있나? 이렇게 끊임없이 점검하고요. 이게 바로 메타인지죠.
아하, 메타인지.
네. 그리고 필요하면 학습 전략을 막 바꾸는 거예요. 이게 자기조절 학습이고요.
자기 성찰 노트를 쓴다거나 아니면 동료들하고 서로 피드백 주고받는 활동들, 이런 게 다 여기에 해당됩니다.
아, 그러니까 평가가 무슨 시험처럼 부담스러운 관문이 아니라 거의 내비게이션처럼 내 학습 방향을 내가 조절하는 데 쓰는 도구가 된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바로 그거죠.
노트에 보니까 학습 지향 평가 엘오에이라는 개념도 있던데 이것도 좀 연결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엘오에이는 이 모든 걸 좀 아우르는 약간 더 큰 그림이라고 볼 수 있어요. 모든 평가 활동, 심지어 뭐 최종 시험 같은 것조차도 그 자체가 학습의 기회가 되도록 설계하는 철학입니다.
시험도요?
네, 평가 기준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또 평가 과정에 참여하고 받은 피드백을 그냥 아, 내가 이걸 틀렸구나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번엔 어떻게 더 잘할 수 있을까 이걸 생각하게 하는 조언, 즉 feed forward로 활용하는 데 중점을 두는 거죠.
Feed forward, 미래를 위한 조언이군요. 근데 이런 개인 맞춤 피드백이나 자기주도 학습 지원, 이게 이론은 좋은데 사실 현실적으로 선생님 혼자 모든 학생에게 다 해주기는 좀 어렵잖아요.
맞습니다. 한계가 있었죠.
바로 여기서 에이아이가 딱 등장하는 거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특히 요즘 많이 이야기하는 대규모 언어 모델, 엘엘엠 기반의 생성형 에이아이는 이 변화를 만드는 아주 강력한 촉매제가 되고 있어요.
어, 어떻게 말이죠?
단순히 뭐 정답 확인해주고 이런 수준을 넘어서요. 에이아이가 당신하고 직접 대화하는 학습 파트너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수학 문제 풀다가 막혔어요. 그러면 그냥 땡, 틀렸음 이게 아니라 에이아이 튜터가 어, 이 개념 다시 한번 확인해 볼래요? 하면서 관련된 설명이랑 같이 맞춤 힌트를 주는 거죠.
와,
네, 맞춤형 문제를 새로 만들어 줄 수도 있고 아니면 더 깊이 있는 질문을 던져서 당신의 사고를 자극할 수도 있고요.
진짜 흥미로운데요. 그 노트에서 언급된 초기 카파 같은 시도들이 이런 방향을 향한 음, 초기 단계였다면 이제는 훨씬 더 정교해진 거네요.
그쵸. 카파가 약간 혼자 길 찾는 내비게이션 같았다면 이제는 더 발전해서 노트에 나오는 집단 에이아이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네.
이건 또 뭐냐면 당신만을 위한 여러 전문가 팀이 실시간으로 협력하는 것과 약간 비슷해요.
팀이요? 에이아이 팀.
네, 예를 들면 어떤 에이아이는 당신의 글쓰기 스타일을 분석해주고 다른 에이아이는 개념 이해도를 체크하고 또 다른 에이아이는 당신에게 딱 맞는 연습 문제를 제시하고 이런 식으로 전문화된 역할을 나눠서 수행하는 거죠.
와, 정말 세분화되네요.
더 나아가서 이 에이아이 시스템 자체가 당신의 학습 과정을 계속 평가하고 서로 협력하면서 시스템 전체를 개선해 나가는 에이아이에 대한 평가, 즉 에이오에이 방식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에이오에이, 에이아이에 대한 평가라.
네, 그렇게 되면 정말 진정한 개인 맞춤형 학습 경험이 가능해질 잠재력이 있는 거죠.
평가는 이제 학습의 끝에 놓인 어떤 정적인 결과물이 아니라 학습 과정 전체에 깊숙이 녹아들어서 당신의 성장을 적극적으로 돕는 아주 역동적인 과정으로 진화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특히 그 AAL, 학습으로서의 평가는 당신이 학습의 주도권을 확실히 쥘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는 거고요.
네. 그리고 생성형 에이아이나 집단 에이아이 같은 기술 발전은 이런 이상적인 교육 환경을 어쩌면 현실로 만들 수 있는 음, 강력한 엔진이 되고 있는 셈이죠. 시험의 압박에서 좀 벗어나서 평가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즐거움을 누릴 수도 있지 않을까?
네, 그런 기대감이 되네요.
물론 여기서 중요한 건 기술 자체가 아니라 이 기술을 어떻게 교육적으로 의미 있게 잘 활용하느냐, 그게 관건이겠죠.
맞습니다. 기술은 도구일 뿐이니까요. 자, 오늘 이야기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데요. 이 내용을 바탕으로 당신 스스로에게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는 건 어떨까요? 내 학습 과정에서 평가란 도대체 무엇일까? 그리고 앞으로 이 평가라는 도구를 어떻게 활용해야 더 깊고 효과적으로 배울 수 있을까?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